X가 일보다 클 때는 이러한 이차 함수를, x가 일보다 작을 땐 이러한 이차 함수가 들어간대. 임의의 실수에 대하여 g dot 에프엑스의 결과가 x를 만족한다. 그럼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g dot 에프엑스가 항등함수 x라는 건 지엑스가 결국 지엑스와 에프엑스 서로 역함수 관계인 거야. 그래서 이걸 뜻합니다. 맞아요? 자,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g dot 지에이가 삼이다 라는 얘기는 결국 f의 inverse, f의 inverse에 a를 넣었더니 얼마다? 삼이다. 이런 형태가 되는 거 아닐까? 괜찮을까요? 그럼 치환해 주는 거야. 얘를 뭐라고 잡아 우선? K라고 잡으면 f의 inverse의 k는 삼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안에 있는 f의 inverse a를 k라고 잡으면 f의 inverse의 k는 삼. 그러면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f의 삼은 얼마가 돼야 돼? K 이렇게 돼야 되겠지, 그치? 괜찮을까요? 자, 삼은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? 위의 식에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네. x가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이 k. 결과적으로 k는 마이너스 삼. 자, 여기서 f의 inverse에 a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 거야. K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다시 한번 성질 이용하면 f의 마이너스 삼은 얼마가 돼야 돼? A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은 밑에 식에다 집어넣어야 되겠네. 구 플러스 육 더하기 이는 a. 그래서 a는 얼마? 십칠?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다. 지금 함수의 그래프 하나도 안 그린 상황에서 그냥 역함수의 성질로만 문제 푼 거야.